안녕하세요. 인생재단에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관절사랑 운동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류머티스성 관절염 환자를 위한 영양 지침입니다. 자료는, 여러분과 함께할 자료는 여기 보이시죠? 지금 화면에 보이신 대로 미국의 관절염 재단의 홈페이지에 올려진 이 글 같이 보시면요. Nutrition Guideline for People with Rheumatoid Arthritis. 이 번역하면은 방금 말씀드린 오늘의 주제하고 똑같습니다. 류머티스성 관절염 환자를 위한 영양 지침이죠. 이 글은 이 카렌 케네디라는 분이 작성을 한 겁니다. 같이 쭉 보시면은요. 자, 보시면 류머티스성 관절염 환자는 계속해서 그 증상 완화에 좋은 음식과 건강보조식품을 찾는다. 뭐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뭐 환자가 환자 몸에 좋은 걸 찾는 건 당연한 일이죠. 그런데요, 여러분들 여기 이 부분에서 제가 이미 올려드린 그 영상 자료를 한번 추천하고 싶은데 지금 카드로 보이시죠? 류마티스성 관절염에 좋은 6가지 기능성 식품. 이것을 보고 오신 다음에 이 주제를 저와 함께 하면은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 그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자, 보신 걸로 하고요. 보시면, 그래서 연구자들은 그 류마티스성 관절염 환자를 치료하는 약은 개발하지 못했지만, 아시다시피 류마티스성 관절염은 자기 면역에 관계된 질환이죠. 그래서 자기 면역에 관련된 염증과 특정 음식과의 연관성은 많은 연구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특정 식사 혹은 건강보조식품에 집착하지 말고 의사 선생님에게 상의를 한 다음에 이런 것을 복용하는 게 좋다. 이런 그 내용이 나오고 있고요. 혹은 식사나 건강보조식품의 어떤 것이라도 혹여 의도하지 않게 이 전통적인 그 conventional, traditional RA medication이라고 되어 있죠. 전통적인 그 류마티스성 약물과 상호작용을 할 수 있다. 이런 점에서 유의를 해라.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물론 지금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conventional RA medication도 마찬가지죠. Conventional RA medication이라는 것은 현재 이제 약품으로 나와 있는 것을 말하고, 아마 여기서 traditional RA medication이라는 것은 민간요법을 지칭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혹은 미국이니까 이 말을 통상 이 미국에서 먹고 있는 약을 의미하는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런 여러분들이 먹고 있는 특정 식사나 건강보조식품이 환자가 먹고 있는 약과 충돌, 또 상호작용을 해서 안 좋은 쪽에 그런 반응을 나타낼 수도 있다. 그런 점을 주의를 해야 된다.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아래를 보시면은요. 그래서 이 류머티스성 관절염 환자에게 가장 좋은 식사는 미국 식품의약청에 따르면 식물성 음식에 중점을 둔 균형 잡힌 식사이다. 정확하게 이를 이제 풀어서 말하면은 정확하게 당신의 음식 중에서 3분의 2는 과일, 채소, 그리고 통곡류여야 한다. 통곡류. 그리고 나머지 3분의 1은 낮은 지방의 유제품과 단백질이 강화된 음식이면 좋다, 이겁니다. 이런 것을 그 미국 식품의약청에서는 그 관절염, 류마티스성 관절염 환자에게 좋은 균형 잡힌 식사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그 밑에 보시면 류마티스성 관절염과 싸우는데 도움을 주는 음식, 좀 부드럽게 <laughs> 우리말로 표현하면 류마티스성 관절염 치료에 도움을 주는 음식이 뭐가 있나, 뭐 그걸 보자 이겁니다. 쭉 보시면 이 자료를 본격적으로 우리가 보시기 전에 제가 이전에 올려둔 자료 중에서 이런 자료가 있어요. 그 최고의 관절염 식재료가 시리즈에서 1번 생선부터 시작해서 6번까지 쭉 그 6개를 올려놨는데, 그 중에서 생선편을 보시고 오면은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다 같이 보시면은 완벽하게 이 그 관절염에 좋은 식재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전문가가 되실 거고, 아무튼 최고의 지금 카드로 올려져 있잖아요. 최고의 관절염 식재료 1번 시리즈 1 생선에 대해서 한번 보시고 오신 걸로 하고, 이 내용을 쭉 보시면 식사에는 냉수성 어류인 cold water fish입니다. 냉수성 어류인 청어, 고등어, 송어, 연어, 그리고 참치 등이 식사에 포함되어 있어야 한다. 뭐 이게 이제 소위 말해서 등푸른 생선도 라는 의미도 되죠. 여러분들. 왜 그런지는 아시죠? 이제 바로 다음에 나오는데, 치료약이 없는 상황에서, 이 류마티스성 관절염 환자에는 치료약이 없어요. 이 치료약이 없는 상황에서 어류 지방 중 오메가3 지방산은 가장 좋은 항염증 재료라고 미국 영양학회의 대변인이자 또 공식적인 영양사인 루드 프레치맨이 말하고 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제 영상을 쭉 같이 함께 해주신 분들은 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상식적으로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아무튼 미국의 영양학회에서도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고 있다. 이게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요. 그죠? 다음을 보시면 연구들에서는 어류 기름이 방금 말씀드린 냉수성 어류, 즉 등푸른 생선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그런 어류 기름은 관절의 통증과 아침 경직 현상을 완화시킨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 아침 경직 현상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아시죠? 그 몸이 뻣뻣해지는 것, 그런 것을 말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류마티스성 관절염 환자의 경우에 이는 그 류마티스성 관절염 환자를 치료하기 위한 현대 약물의 양을 줄일 수 있게 해준다고 그래요. 굉장히 좋은 거죠. 약보다는 식품이 좋으니까요. 그래서 그러면 생선의 약 100g의 오메가3 지방산이 1g 정도 함유되어 있다고 보면 된대요. 그러니까 생선 100g에 오메가3 지방산 1g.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어류 기름, 이 생선 기름에 대한 건강 보조식품을 선택한다면 그 복용량은 역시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하는 게 좋죠. 기본적으로. 왜냐하면 이 사람마다 이렇게 상황이 다르잖아요. 특히 그 류마티스성 관절염 환자들은 간혹 일반인보다 많은 양을 복용하고 있지만, 이게 부작용은 따로 없지만은, 이렇게 많은 약을 먹어도 부작용은 없지만, 하지만 어류 기름을, 이 생선 기름을 많이 섭취하면 고혈압 치료제를 포함한 특정 약물과 이애들이 이제 상호작용을 해서 안 좋은 영향을 낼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해서 이렇게 복용하는 게 좋다. 그것을 추천한다 이겁니다. 물론 이제 과도하게 먹을 경우는 이제 그렇겠죠. 자, 그 다음 내용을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이제 방금 전에 이제 오메가3 지방산이 많이 포함된 생선을 봤고요. 다음은 이제 과일, 채소 그리고 통곡류로부터 섭취하는 섬유소를 증가시키면 염증 감소에 도움이 된다. 이 관련해서도 제가 이미 카드에 지금 나가고 있죠. 최고의 관절염 식재료의 3번, 세 번째 과일과 채소에서 아주 자세히 설명을 돼 있어요. 여러분과 함께 했잖아요. 이걸 한번 기억을 되살리면서 가서 보시고 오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공부가 확실히 되겠죠. 그래서 우리 류마티스성 관절염 환자에 도움을 줄 수 있고 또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아무튼 이 연구들에서는 식사에 섬유소를 첨가하면은 혈액 속에서 염증의 지표인 C-reactive protein, CRP라고 그랬잖아요. 수준이 낮아진다. 이 내용에 관해서는 제가 이제 관절염과 섬유소라는 영상에서도 제가 충분히 설명을 해드렸어요. 섬유소가 굉장히 중요하다, 관절염에는. 그것도 참고로 한번 보시면 좋겠고요. 이렇게 해서 이 첫 번에 이제 생선을 이야기했고, 생선 기름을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과일, 채소, 통곡류 이야기했고, 그 다음은 무엇을 언급한가 볼까요? 자, 보시면 extra virgin olive oil입니다. Extra virgin olive oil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은 잘 알고 계시죠, 상식적으로. 특히 류마티스성 관절염 환자, 이 관절염 환자가 본인이 관절염 환자시든지 아니면 주변에 환자가 계신 분들은, 관심 있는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실 거예요. 아마 인터넷 찾아보면 이 extra virgin olive oil이 무엇인가, 상품도 많이 나오고 하니까 참고를 해보시는데요. 이 extra virgin olive oil에는 이부프로펜이라는 약물이 있죠. 열도 내려주고 통증도 이렇게 약화시켜주는 그런 이부프로펜 혹은 아스피린과 같은 비스테로이드성 항염증 약물과 같은 염증 감소에 도움을 준다고 그래요. 굉장히 좋은 약이죠. 그죠? 얘는 그럼 왜 그럴까? Extra virgin olive oil은 왜 이런 그런 이부프로펜이나 아스피린 같은 효과를 낼까? 이게 봤더니 얘는 extra virgin olive oil에는 염증을 야기하는 효소를 막는 올레오칸탈이라는 화합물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겁니다.
이에 관해서도 제가 지금 카드로 올려나가고 있죠. 최고의 관절염 식재료 4번 올리브오일에서 제가 충분히 설명을 해드렸어요. 한번 보시고 오시면, 간단히 보셔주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어서 좀 더 볼까요? 보시면 올리브 오일 3스푼 반을 섭취하면은 약 400칼로리 정도 양인데, 칼로리를 하면 이는 200mg 이부프로펜 일정을 먹는 그런 것과 같은 항염증 효과를 낸다고 그래요. 상당한 효과를 내는 거죠. 진통 효과를 내겠어요. 그죠? 올리브 오일 3스푼 반을 섭취를 하면. 그래서 이 올리브 오일을 다른 요리용 기름하고 버터의 대용 기름으로 이용하는 게 좋다. 특히 류마티스성 관절염을 앓고 있는 환자들의 경우는 그렇다 이겁니다. 자, 이렇게 올리브오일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예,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떤 내용이 나와 있나 보시면 Supplement and Inflammation입니다. 건강보조식품과 염증에 대해서 쭉 설명이 나와 있는데 한번 같이 보실까요? 연구들에 따르면 류마티스성 환자들은 통밀 제품과 굴과 게 같은 패류에 함유된 셀레늄 수준이 낮다는 거예요. 몸에서 성분이. 그러니까 류마티스성 환자들은 통밀 제품과 굴이나 게 같은 패류에 많이 든 셀레늄 성분이 낮다. 그겁니다. 그래서 이들에는 염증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믿어지는 항산화제가 많이 함유되어 있거든요. 아까 이제 통밀이나 뭐 굴이나 게 같은 패류에는. 그래서 이제 이 셀레늄이 함량이 적으니까 셀레늄으로 먹어야 되는데 건강보조식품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또 아이러니컬하게 이 셀레늄이 당뇨병을 발생시킬 수도 있는 위험을 증가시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셀레늄 보조제를 섭취하기 전에는 의사 선생님과 한번 상의를 해본 게 좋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다 얘기하니까요. 보니까 뭐 다다익선 많은 게 좋은 게 아니고 적당한 거, 이게 중용의 도리를 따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죠? 다음을 보시면 이런 내용이 나와 있어요. 보시면 이제 비타민 D에 관한 건데, 이 비타민 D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이제는 칼슘과 연관이 있고 골다공증을 막는 이제 비타민 D죠.
그리고 면역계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줌으로써 나이가 많은 여성의 류마티스성 관절염의 위험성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줘요. 그래서 비타민 D는 어디에 많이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달걀, 또 영양 강화빵이라고 그러죠. 이 영양 fortified bread라 해가지고 영양이 강화된 빵, 그 다음에 시리얼, 그리고 지방이 낮은 우유 등에 많이 이제 비타민 D도 있고, 사실은 근데 비타민 D는 어때요, 여러분들? 햇볕을 잘 쬐면은 오히려 몸에서 생성을 하죠. 그렇습니다. 이제 그 점도 제가 강의를 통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참고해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봅시다. 그러면 그 음식이 염증의 원인이 될 수 있지는 않나? 반대죠. 지금은 이제까지는 뭐였어요? 식사나 음식이 염증을 줄이는 거 어떤 게 그러나 이렇게 봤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이 푸드가 음식이 염증을 또 유발할 수 있지 않나? 이제 그 점에 대해서 한번 보자 이겁니다. 이 부분에 관해서는 여러분들이 한번 꼭 보셔야 될 영상이 있습니다. 제가 이미 올려드렸죠. 관절염 10대 민간 식이요법을 해가지고 지금 카드에 올려져 있는데 꼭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그 관절염이나 류마티스, 뭐 이런 관절염의 일종이니까요. 류마티스성 관절염도 에 대해서 그 민간요법이 많아요. 그죠? 그 중에 10가지를 선택해서 이렇게 우리가 한번 검토를 해봤잖아요. 그걸 보시면 이 장단점이 쭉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한번 보시고 와서 저와 같이 이 주제를 보시면 훨씬 더 쉽게 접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보시면 일부 음식은 염증을 완화시키기도 하지만 다른 화합물들은 또 증가시키기도 해요. 특히 여러분들 뭐 아마 제가 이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짐작을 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패스트푸드 아니냐? 네, 그렇습니다. <laughs> 햄버거, 그 다음에 치킨, 혹은 높은 온도에서 굽거나 튀긴 육고기, 고기는 혈액 내의 최종 당화산물의 양을 증가시킨다고 그래요. 여러분들 여기 그 녹색으로 나와 있잖아요. Advanced Glycation End Product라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 단백질이나 지방을 튀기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 당이 붙어요. 그래서 <laughs> 이 우리말로 하면은 최종 당화산물이라고 합니다. 이게 사실 노화물질이고 여러 가지 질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물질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최종 당화산물과 관절염과의 직접적인 관련성이 밝혀진 게 없지만, 그렇지만 염증이 있는 사람들은 이 최종 당화산물의 수준이 높아요. 그러니 어떻게 했어요? 이걸 좀 줄여야 되겠죠. 그죠? 줄이려면 먹지 않아야 되고 그렇잖아요. 그죠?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같이 그 운동, 이 관절 사랑 운동과 정신사랑 운동을 같이 해오면서 이런 음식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 주의를 했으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잖아요. 많이 들으신 분들은 이해가 쉽게 되시리라고 믿는데, 아무튼 몸에 염증이 생기면은 많은 병들의 원인이 되고 그 중에 하나가 이 류머티스성 관절염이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겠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paragraph를 보시면 염증을 부추기는 다른 종류는 콘이죠. 콘이 뭐예요? 옥수수죠. 옥수수. 네, 해바라기, 잇꽃, 그리고 콩기름에 함유된 오메가6 지방산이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어떤 그 관절염에 대한 민간요법이나 이런 데서는 뭐 오히려 이런 것들 먹으라고 돼 있기도 해요. 근데 여러분들 이러한 그 식재료에 포함되어 있는 오메가6 지방산이에요. 여러분들 오메가 하면은 뭐예요? 이제는 거의 막 외우고 계실 것 같은데 오메가3 지방산이죠. 오메가3는 생선에 있잖아요. 등푸른 생선에 많이 그 냉수성 어류에 많이 있는데 그거가 아니고 오메가6 지방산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연구를 보면은요, 지금까지 연구 결과를 보시면 오메가6 지방산은 오메가3 지방산보다 관절염증과 비만을 일으킨다고 이렇게 판단되어지고 있거든요. 조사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오메가6 지방산이 포함된 가공 스낵을 피하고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섭취하는 게 좋겠죠. 그렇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린 콘이나 해바라기 기름이나 아니면 잇꽃 기름이죠. Safflower oil, 그 다음에 soybean oil, 이런 것 콩기름이죠. Soybean이란 콩기름 오일인데 이런 것들이 포함된 오메가6 이것들로 가공된 그런 가공 스낵은 좀 피하고 신선한 과일을 섭취하는 게 좋으실 것 같다 이겁니다. 그 다음 이제 paragraph를 보면은요.
폐경기이거나 혹은 스테로이드 치료를 받은 류머티스성 환자들은 더 많은 비타민과 무기물을 섭취해야 된다. 그 중에서도요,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결핍이 엽산, 비타민C, 비타민D, 비타민 B6, 비타민 B12, 그리고 비타민E, 그 다음에 칼슘, 마그네슘, 셀레늄, 그리고 아연 등이 이렇게 많이 결핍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그래요. 이게 결핍이 되면은 앞에서도 살짝 나왔습니다만은 뭐죠? 류마티스성 관절염이 발병이 되거나 혹은 발병이 돼 있으면 악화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보완하는 게 좋다 이겁니다. 그래서 영양학자들은 모든 영양분은 건강보조식품보다는 음식에서 섭취한다고 강조를 하고 있죠. 이건 뭐 당연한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문장을 같이 해서 보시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영양학자들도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런 것들을 섭취할 때는 앞서서도 여러 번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만은 특히 그 몸에 합병증이 있거나 이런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상의를 하여서 건강보조식품을 복용하시는 게 좋다 이겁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특히 이 건강보조식품은 의사 선생님들이나 이 관련 전문가들하고 상의를 안 하고 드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인생사랑 재단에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여러 네 가지 운동 중에 특히 이제 이 관절사랑 운동이나 정신사랑 운동에서 이런 점을 강조해 드리고 있는데, 가능하시면 건강보조식품이 기존의 이 치매나 기존의 관절염 환자들에게 기존에 드시고 있던 음식이나 약품과 충돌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악영향을 주기 때문에 꼭 상의를 하시고 이렇게 드시는 게 좋다 이겁니다. 그래서 영양과 류마티스성 관절염을 생각한다면 결론은 그 건강한 잘 균형이 잘 잡힌 식사를 꾸준히 하는 것이다. 이것을 성취하는 한 가지 방법은 오메가3 지방산, 과일, 채소, 그리고 뭐예요? 통밀. 이 통곡류죠. 통밀도 통곡류의 한 종류죠. 통곡류, 올리브 오일, 이런 거. 그 다음에 의사 선생님이 허락했다면 와인 한 잔 정도가 포함된 지중해식 식사를 하는 것이다. 그런 겁니다.
이 부분에서 제가 그 지중해식 식사와 한식이라는 영상을 또 올려드렸잖아요. 꼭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지중해식 식사가 좋다니까 불어 뭐 이렇게 찾아서 사서 어렵게 구해가지고 드시는 분도 있고, 술을 싫어하시는데 와인을 또 한잔 하셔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거기에 이 지중해식 식사에 포함되어 있는 그 종류, 식재료도 있지만 식재료에 포함되어 있는 성분들까지 고려를 해본다면 우리 한식도 결코 뒤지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내용을 제가 이미 올려드린 지중해식 식사와 한식에 해놨거든요. 보시고 편하게, 신토 부리지 않습니까? 우리 땅에서 나는 식재료로 건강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사뭇 길게 여러분들과 함께 주제가 그 류마티스성 관절염 환자를 위한 영양 지침이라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까지 제가 올려드린 그런 내용들을 쭉 리뷰하는 성격도 있었어요. 여러분들이 참고로 하셔서, 하여튼 저는 우리 그 인간사랑, 인생사랑 그 재단에서는, 인생사랑 재단에서 여러분과 함께 펼치고자 하는 이 관절사랑 운동에서는 우리 모두가 강건한 관절을 가지고 활기찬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목표로 지금 이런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관절사랑 운동을 전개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또 뵙겠습니다.